기현이 존나 맞아. 진짜 알아서 살라 했지.
좆됐는데요, 저?
어딨어요, 어딨어요?
거기 앞에 총 있다요.
드세요, 드세요.
아니, 먹어요, 먹어요.
있어요, 저 있어요, 총.
아, 있어요? 먹음.
얘 올라오는 거 조심하세요. 창고 갔으니까, 새끼. 봤다, 한 명. 기절?
컷. 잡았어요.
나이스. 저 집에도 있어요, 집. 확인. 기절.
나이스.
아, 그 잘해, 씨.
아, 집에. 집 말고 밖에도 있다. 아, 미친 새끼, 나이스 샷. 집 안에요. 한 마리 더. 마지막 집 안에. 너 도망가지 마. 어디가, 어디가. 야, 바로 앞에.
그냥 뼈 같은
나이스 샷. 기절, 또 기절. 얘 둘 죽여.
발소리. 내 앞에.
와, 존나.
내 앞에 파쿠르.
파킬.
내 앞에 파쿠르, 내 앞에 파쿠르.
와.
야, 좀 더 오른쪽으로 가.
잡았어, 잡았어.
앞에 있어, 앞에. 앞에 있다니까.
괜찮아, 괜찮아.